매일매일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거리나 법정 혹은 정부의 회의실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치러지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칼이나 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 하는 전쟁입니다. 매일 원수는 여러분을 이 세상의 방식에 맞추려 하고 여러분을 두려움과 의심, 그리고 타협의 틀 속으로 밀어넣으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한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변화되어 새로운 마음, 곧 새롭게 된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늘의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현실을 만듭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지속적으로 묵상하느냐가 여러분의 믿음과 방향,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은 선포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성한 명령이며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꾸라는 초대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자기들의 형상대로 주조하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이 더 높이 올라오길 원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새로운 사고방식, 새로운 시각, 그리고 새로운 믿음의 길로 초대하십니다. 모든 행동은 단 하나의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내리는 모든 결정, 모든 선택, 모든 발걸음은 여러분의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만약 여러분의 생각이 의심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주저함으로 점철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불안이라는 한계에 갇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생각이 믿음의 뿌리를 두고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목적과 방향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성경이 단순히 행동을 바꾸라고 말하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가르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고방식이 바뀌면 삶 전체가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매일 뉴스나 소셜미디어, 문화, 그리고 타인의 의견에 의해 형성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해야 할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 무엇에 가치를 두어야 할지 강요받고 있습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여러분도 어느새 그들과 똑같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 대신 두려움으로, 신뢰 대신 걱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확신 대신 의심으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그 패턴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다르게 생각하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라고 부르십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은 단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의 굴복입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은 결정해야 합니다. 세상이 내 생각을 형성하게 둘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내 생각을 빚으시게 할 것인가? 원수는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쉼없이 거짓말로 여러분을 공격합니다. 당신은 부족하다. 당신은 강하지 않다. 당신은 가치 없는 존재라는 거짓말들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마음을 새롭게 하기로 선택할 때 여러분은 그 거짓말들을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진리로 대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정복자보다 나은 자다. 나는 선택받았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자다. 더 이상 부정적인 생각의 감옥에 갇혀 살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의 실수라는 사슬에 묶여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권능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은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새롭게 될 때 여러분의 미래는 회복되고 믿음은 강해지며 여러분의 목적은 분명해집니다. 그러니 세상에 순응하는 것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변화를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바꾸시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둘러싼 세상은 특정한 패턴, 즉 특정한 방식의 사고와 생활, 반응을 따릅니다. 세상은 두려움과 교만, 그리고 이기적인 야망을 먹고 삽니다. 세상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성공을 쫓으라고 말하며 자신을 최우선으로 두고 원한을 품고 복수하며 사회적 기대에 자신을 맞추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더 위대한 길로 부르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세상처럼 생각하거나 세상의 방식을 따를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불안과 우울, 탐욕이나 열등감의 굴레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은 여러분 자신의 힘을 의지하라고 가르치지만 하나님은 나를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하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너의 마음은 너를 속일 수 있으니 나의 말씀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봐야 믿을 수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먼저 믿으라, 그러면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패턴은 인간의 논리에 의해 만들어지지만 하나님의 길은 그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분의 지혜는 모든 것을 초월하며 그분의 진리는 영원합니다. 여러분 중 일부가 여전히 똑같은 고통 속에 머물러 있는 이유는 여전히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의 노력으로 돌파구를 찾을 수 있다고 믿지만 하나님은 진정한 변화가 하나님께 굴복할 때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원하는 것을 다 얻어야 평안이 온다고 믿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가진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길 때 평안이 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두려움의 사고방식을 조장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두려움, 결코 충분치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희에게 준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방식은 여러분을 평범함 속에 가두어 두겠지만 마음의 갱신은 여러분을 비범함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세상처럼 생각하기를 멈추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생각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유와 목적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더 이상 문화의 압박이나 사람들의 요구에 휘둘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참된 정체성을 아는 데서 오는 확신 속에 걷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세상의 틀에서 벗어날 때입니다. 사회가 여러분의 가치를 정의하게 두지 마십시오. 두려움이 여러분의 선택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문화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 독단적으로 결정하게 두지 마십시오. 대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견고한 기초로 삼으십시오. 그분의 진리가 여러분의 정체성을 형성하게 하십시오. 그분의 약속이 여러분의 생각을 인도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이 세상에 섞여 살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생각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다르게 살 때 여러분은 어둠 속에서 빛으로 빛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빛날 때 세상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전쟁터입니다. 여러분이 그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여러분이 승리의 길을 걸을지 패배의 길을 걸을지가 결정됩니다. 세상은 텔레비전과 소셜미디어, 대화와 문화를 통해 끊임없이 메시지를 던집니다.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지, 무엇을 갈망해야 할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를 가르칩니다. 하지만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은 진정한 변화가 마음을 새롭게 함에서 시작된다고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그러한 갱신은 오직 우리의 생각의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 위에 세워질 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허용하는 모든 것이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형성합니다. 만약 마음을 부정과 의심, 두려움으로 채운다면 결국 낙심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목소리들에 계속 둘러싸여 있다면 여러분도 그들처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성경에 닻을 내리고 있다면, 여러분의 생각이 그분의 약속으로 빚어지고 있다면 어떤 역경이 닥쳐와도 여러분은 견고히 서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십시오. 그분은 세상의 목소리가 자신의 사명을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광야에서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을 때 예수님은 감정으로 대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대응하셨습니다. 원수가 그분의 마음에 거짓을 심으려 할 때마다 예수님은 세 번이나 기록되었으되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리로 새롭게 된 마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잘못된 영향력으로 생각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두려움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뉴스를 확인하고 소셜미디어를 훑어보며 세상의 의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면서 왜 마음속에 불안이 가득한지 의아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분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을 형성하는 첫 번째 요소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걷게 될 것입니다. 혼란 대신 명료함을 경험할 것이며 불안 대신 여러분의 정체성이 하나님께 뿌리 박혀 있다는 확신 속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평범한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습니다. 견고한 진을 파하고 사슬을 끊으며 여러분의 사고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원수는 여러분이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끈질기게 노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선 성도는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펴고 그 진리를 묵상하며 그분의 약속을 여러분의 삶에 선포하기로 선택할 때 여러분의 마음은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바뀌면 삶 전체가 바뀝니다. 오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무엇을 먹이고 있습니까? 어떤 목소리가 여러분의 생각을 빚고 있습니까? 세상이 여러분을 두려움으로 채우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진리로 채우시게 하겠습니까? 사고의 기초가 삶의 행로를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 될 때 그 무엇도 여러분을 흔들 수 없습니다. 마음의 전쟁은 여러분이 수용하기로 선택한 생각에서 결정됩니다. 매일 원수는 거짓말을 속삭입니다. 당신은 부족하다. 당신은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당신을 잊으셨다고 말합니다. 의심과 두려움, 낙심의 씨앗을 심습니다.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여러분은 어느새 그것들을 믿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서는 진정한 변화가 마음이 새롭게 될 때 일어난다고 가르칩니다. 원수의 거짓말을 받아들이기를 멈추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진리로 그 자리를 채우기 시작할 때 말입니다. 원수는 여러분이 두려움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원수는 당신이 가치 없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신묘막측하게 지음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원수는 당신의 과거가 당신을 정의한다고 주장하지만 하나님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믿기로 선택하느냐가 여러분의 삶의 방식을 결정합니다. 원수의 거짓말을 받아들이면 패배 속에 살게 되지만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들이면 승리 속에 걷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중 상당수는 너무 오랫동안 잘못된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 의심의 굴레에 갇혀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유케 부르십니다. 모든 거짓말을 그분의 진리로 대체하라고 부르십니다.
원수에게 귀를 기울이는 것을 멈추고 여러분의 마음을 그분의 음성에 맞추기 시작하십시오. 어떻게 거짓말을 진리로 바꿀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원수가 당신은 약하다고 말할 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선포하십시오. 그가 당신은 혼자라고 말할 때 그가 결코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딛고 서는 기초입니다. 그것은 원수의 기만을 물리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유혹받으실 때 사탄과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설득하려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을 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제 거짓말로부터 자유로워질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마음을 새롭게 할 시간입니다. 원수의 말을 믿기를 멈추고 하나님이 당신에 대해 하시는 말씀을 믿기 시작할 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생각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며 믿음이 강해지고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의 충만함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묻습니다. 누구의 목소리를 따르겠습니까? 두려움의 음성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음성입니까? 원수의 목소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목소리입니까? 믿기로 선택한 그 목소리가 여러분의 삶을 결정할 것입니다. 진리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게 하십시오. 감정은 여러분을 잘못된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감정은 바람처럼 빠르게 변합니다. 한순간은 강하게 느껴지다가도 다음 순간 약해집니다. 어느 날은 사랑받는 것 같다가도 다음 날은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감정 위에 삶을 세우면 여러분은 결코 안정될 수 없습니다. 감정은 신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다릅니다. 믿음은 그보다 훨씬 더 위대한 것에 닻을 내리고 있습니다. 믿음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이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 마음의 갱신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기분에 따라 살아갑니다. 기도할 기분이 아니야. 성경을 읽고 싶지 않아. 하나님을 신뢰할 마음이 안 생겨. 하지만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믿음은 결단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반대로 말할 때조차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주변의 모든 상황이 불가능하다고 외칠 때에도 그분의 약속 위에 굳건히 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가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수년이 흘러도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의 감정은 포기하라고 재촉했을 것이고 상황은 너무 늦었다고 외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선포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그는 감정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 전에 감정이 따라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되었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다린다면 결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강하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다린다면 결코 전쟁에 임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까지 기다린다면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주시고자 하는 기적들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멈추라고 할 때조차 전진합니다. 믿음은 감정이 패배를 외칠 때조차 승리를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가고 싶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분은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 순간 그분의 감정은 실재했습니다. 깊은 슬픔과 고뇌, 괴로움을 느끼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감정이 순종을 방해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믿음은 감정이 저항할 때조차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감정이 여러분의 믿음을 좌우하게 내버려 두고 있습니까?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기 전에 스스로 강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제 자유해질 시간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감정이 아닌 믿음으로 걸을 때입니다. 감정은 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정이 아닌 그분의 말씀 위에 삶을 세우기로 선택할 때 여러분은 어떤 시련 앞에서도 견고히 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허용하느냐가 여러분 미래의 행로를 결정합니다. 생각은 씨앗과 같습니다. 무엇을 심든 그것은 자라납니다. 마음의 부정과 두려움, 의심을 채우면 삶은 그것들을 반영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진리로 채우면 삶은 평안과 능력, 승리로 나타날 것입니다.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촉구하는 이유는 진정한 전쟁이 우리의 상황 속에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보십시오. 도처에서 부정적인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휩쓸고 있습니다. 뉴스는 두려움으로 넘쳐나고 소셜미디어는 분열을 조장합니다. 사람들은 의심과 낙담, 절망의 말들을 쏟아냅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그 부정적인 것들을 흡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 세상과 똑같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여러분은 남들처럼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혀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따라 생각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평안이 없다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의심과 낙심이 삶에 머물러 있는지 궁금해하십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에 무엇을 먹이고 있습니까? 어떤 목소리를 허용하고 있습니까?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부정적인 말만 듣는다면 결국 사고방식도 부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두려움에만 집중한다면 결국 두려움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문제 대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마음을 지키고 채운다면 삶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잠언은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마음에 들어오는 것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의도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을 보고 듣고 즐긴다면 믿음이 약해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진리로 자신을 두르고 그분의 말씀 안에서 시간을 보내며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부정을 거부하며 믿음을 붙잡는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새롭게 되고 삶이 뒤따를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이 결국 말과 행동, 그리고 삶의 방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묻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속에 무엇을 들여보내고 있습니까? 어떤 목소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그 목소리들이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가까이 인도합니까? 아니면 멀어지게 합니까? 이제 생각을 통제할 때입니다. 부정이 여러분의 믿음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진리로 채우십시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의 삶은 변화될 것입니다. 두려움 대신 확신으로 걷고 불안 대신 평안 속에 살며 의심 대신 믿음으로 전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의 사고방식이 이 세상에 의해 형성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에 의해 형성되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고 가장 큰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생각들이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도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로마서 열두 장 이 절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촉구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사고방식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삶의 전환을 보고 싶다면 먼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바꿔야 합니다. 많은 이들이 변화를 위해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독이 되는 생각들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제 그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진리로 나아오십시오. 그분의 말씀이 여러분의 생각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마음이 새롭게 될 때 여러분의 온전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변화될 것입니다.